한국 대표팀과 오만 대표팀 간의 경기에서 한국 축구의 빛나는 스타 손흥민은 감동적인 순간들을 연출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의 기술적이고 효율적인 경기 스타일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인상적인 활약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손흥민은 전설적인 득점과 품격 있는 행동으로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오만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오만 팬들은 본래 한국 대표팀의 세련된 경기 운영을 존경해왔지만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은 더욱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오만의 언론과 팬들은 손흥민의 뛰어난 경기력을 찬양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손흥민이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일 뿐만 아니라 최고의 스포츠 정신을 상징하는 선수로 비춰졌습니다. 이는 소셜 미디어 상에서 나타난 반응을 통해 분명히 확인되었습니다. 오만 팬들은 손흥민이 한국의 넘버원 선수라는 사실에 대해 끊임없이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그의 뛰어난 기술과 정확한 플레이는 물론 강한 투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공을 만질 때마다 상대 골문의 위협이 다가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의 자신감 있는 움직임 덕분에 팬들은 언제든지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득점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에 부응하듯 손흥민은 경기의 결정적인 순간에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오만 팬들은 손흥민의 경기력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만 축구의 공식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서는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득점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준 스포츠 정신을 칭찬했습니다. 그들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니라 프로 정신과 팀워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오만 축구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고 더 나아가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극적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 득점은 단순히 멋진 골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수준 높은 기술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의 완벽한 슛은 한국 대표팀이 오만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게 만들었습니다. 국제 언론, 특히 BBC는 이 골을 즉각 칭찬하며 손흥민이 현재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의 골뿐만 아니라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전체적인 플레이가 그가 한국 대표팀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입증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골은 그의 재능과 결정적인 순간에 발휘되는 날카로움을 잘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그의 슛 기술뿐만 아니라 오만의 두터운 수비 사이에서 스스로 공간을 만들어낸 그의 영리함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상황 판단력과 빠른 반응 덕분에 그는 단순히 멋진 골을 넘어서 전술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그가 뛰어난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 경기의 흐름을 읽고 동료들을 이끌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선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오만이 거칠게 플레이하며 한국 선수들, 특히 손흥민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파울을 범한 것에 대한 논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오만 선수들은 한국의 템포를 늦추기 위해 파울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손흥민은 거친 태클에 여러 차례 노출되었고 상대의 악의적인 플레이에 맞서야 했습니다. 여러 차례 오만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심각한 파울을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심판의 불공정한 판정에 대한 분노가 커졌습니다. 심판이 오만의 명백한 파울을 여러 차례 무시하면서 경기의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결정들은 한국 대표팀에 불리하게 작용했으며 축구 전문가들은 심판의 경기 운영에 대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들은 심판이 오만의 거친 플레이로부터 선수들을 보호하는 데 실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은 평정심을 잃지 않고 프로 정신을 유지하며 더욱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눈에 띄는 장면 중 하나는 손흥민이 상대의 거친 플레이에 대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파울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스포츠맨십을 발휘해 상대에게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심각한 파울을 당한 후에도 손흥민은 상대 오만 선수에게 보복하지 않고 오히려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하며 존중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손흥민이 단순히 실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높은 스포츠 정신을 가진 선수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오만 팬들은 손흥민의 기술에 감탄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러한 행동에 더욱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이 보여준 스포츠 정신은 오만 팬들 사이에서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만의 축구 포럼에서는 많은 팬들이 그를 향한 존경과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단순히 축구 스타가 아니라 인내와 존중 그리고 강한 투지를 상징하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평가 덕분에 손흥민은 오만 축구 팬들에게 기술뿐만 아니라 그가 경기장에서 보여준 행동 덕분에 사랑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경기 후 오만에서 손흥민의 영향력은 매우 컸습니다. 오만 팬들은 그의 뛰어난 실력을 인정했을 뿐만 아니라 자국에서 열린 경기에서 최고의 스포츠 정신을 보여준 그를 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손흥민을 향한 찬사는 소셜 미디어와 스포츠 포럼에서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손흥민을 젊은 선수들이 본받아야 할 이상적인 모델로 평가하며 그가 보여준 프로 정신과 행동 방식을 칭찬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계속해서 겸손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팀의 승리에 대해 이야기하며 오만 대표팀의 끈질긴 경기력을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은 오만이 강한 도전을 제시했으며 그들이 한국에 많은 어려움을 주었다고 말하며 존중을 표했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존중은 오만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으며 손흥민의 국제적인 위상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축구 선수가 아니라 높은 스포츠 정신의 상징입니다. 그는 기술적인 플레이뿐만 아니라 상대를 대하는 태도와 팀워크 그리고 모든 순간에서의 겸손함으로 팬들을 감동시킵니다. 이러한 가치는 모든 선수들이 쉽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특히 긴장된 경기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미래에는 팬들이 손흥민에게 더 많은 아름다운 골을 기대할 뿐만 아니라 그가 이번 오만전에서 보여준 것과 같은 높은 스포츠 정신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손흥민의 재능과 스포츠 정신의 결합은 아시아 축구의 아름다운 이미지를 국제 무대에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뿐만 아니라 재능과 도덕성을 갖춘 선수가 존재하는 아시아 축구 전체의 자부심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결국 오만과의 경기는 한국 대표팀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스포츠 정신의 승리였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보여준 모든 것으로 스포츠 정신, 존중 그리고 인내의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행동은 오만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국제 축구 커뮤니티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 특히 오만 팬들은 손흥민의 다음 경기를 계속 주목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뛰어난 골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그가 전 세계에 계속해서 겸손과 높은 스포츠 정신을 전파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새로운 정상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손흥민의 빛나는 플레이와 함께 그의 상대방을 향한 존중과 동료를 위한 헌신은 그를 특별한 선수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경기를 기대하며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손흥민이 계속해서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분석한 이번 한국과 오만 경기 영상 시청에 시간을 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손흥민의 재능과 스포츠 정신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최신 축구 분석 영상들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가 더욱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손흥민 선수와 한국 대표팀의 여정을 계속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의 흥미로운 영상들을 기대해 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